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입니다. 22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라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할렐루야. 요즘 대심방 기간입니다. 그래서 아주 가정 가정 시간 시간 아주 은혜의 시간입니다. 은혜의 시간입니다. 네. <laughs> 네. 정말 그 말씀이 그 가정의 양식이 되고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냥 받으시는 분들도, 말씀을 받으시는 분들도 정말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받으시니까 그 은혜가 더하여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남은 일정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달라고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참. 그리고 아까 우리 저기 찬양 인도하던 김민경 집사님, 예, 무슨 질문인지 잘 생각이 안 나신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아마 그 질문이었을 거예요. 예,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이미 넘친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그 사랑을 어떻게 하지 못할 뿐이에요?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느끼지 못할 때 그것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어느 순간 문득 그냥 그 은혜가 그냥 확 쏟아질 때가 있거든요. 예.
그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마라의 쓴물입니다. 민수기서 33장은 어떤 내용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애굽에서부터 모압에 이르기까지 그 진을 쳤던 곳에서 어디에서 어디로 가고 어디에서 어디에 가서 진을 쳤고 어디에서 어디로 가서 진영을 이뤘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민수기 33장입니다. 거기 보면은 42번의 이 텐트를 칩니다. 장막을 치는 게 42번을 쳐요. 40년 동안. 그러니까 거의 뭐 1년에 한 번씩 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꼭 1년에 한 번 친 건 아니고 바로바로 옮길 때도 있었고 거기서 몇 년 동안 머무를 때도 있었고 그랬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세 번째 장막을 쳤던 믹돌 앞에서부터 다섯 번째 장막을 친 엘림까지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믹돌에서 엘림까지. 우리가 알다시피 마라는 어떤 곳이었어요? 쓴물이 난 곳이었잖아요. 그래서 쓴물이 난 곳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물을 마시지 못해서 죽게 되었다. 그러니까 모세에게 하나님이 나무 하나를 가르쳐 주시고 그 나무를 어떻게 해요? 물에다 던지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거기서 단물이 됐고요. 또 여기 나오는 엘림은 어떤 곳입니까? 아까 우리가 읽었듯이 마지막 절에 읽었듯이 물샘이 12이 있고 종려나무가 70주가 있는 아주 아름답고 물이 풍성한 오아시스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 가운데 오아시스는 어떻습니까? 예, 아주 좋잖아요. 예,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한테 고백할 때 뭐라 그래요? 너 없는 세상은 물 없는 오아시스야 그러잖아요. 예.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마라가 고통의 대명사라면 엘림은 평안과 축복을 말하는 곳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마라의 고통에서 구원받는 방법과 그 다음에 엘림의 축복을 소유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라를 외우기가 어렵다. 저는 이제 성경을 외울 때 이렇게 쉽게 쉽게 외우는 방법을 이제 고심해내는데 마라가 쓴물이다라는 것을 외우기 어려우면 마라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마라탕은 맵고 마라는 쓰고. 예. 쉽지요? 예. 우리 예수님 자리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바울 서신 13권을 외우는 방법을 가르쳐 드렸어요. 근데 이거는 안 가르쳐 드릴 거예요. <laughs> 우리 예수님 자리 공부하는데 아주 첫 시간부터 너무 힘들어하세요. 왜냐하면 이전에는 그냥 주입식 공부를 했잖아요. 주입식 공부하고 그 다음에 저기 숙제해오면 검사하고 서로 그냥 나누는 게 전부였는데, 요번에는 토론식 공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의 간증은 어떤 간증을 갖고 오셨습니까? 간증을 한번 서로 이야기해 보세요. 죽을 지경이겠죠, 이제. <laughs> 그런데 그 과정을 지나고 나면 정말 한층 더 성숙해 있을 줄 믿습니다. 또 성장해 있을 줄 믿습니다. 네. 다시 본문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수르도 나오고 마라라는 것도 나옵니다. 22절 보시겠습니다. 22절, 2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아멘. 홍해 바다를 건너서 무사히 건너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도한 곳이 어디냐? 수르 광야였어요. 그러니까 홍해를 지나면 바로 수르 광야였다라는 것이죠. 조금 전까지만 해도 있잖아요. 홍해에서 은혜를 입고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원수도 무찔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뭐가 없어서 죽게 생겼어요? 마실 물이 없어서 죽게 생겼습니다. 3일 동안 물을 얻지 못했다라고 말합니다. 처음에는 백성들도 광야니까 그러려니 하고 참았어요. 홍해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능력이 너무너무 크고 신비로웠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수르에서도 하나님이 뭔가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뭔가 좀 확신에 찬 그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수르에서 물을 얻었나요? 못 얻었나요? 못 얻었어요. 그래서 3일 길을 걸어서 마라에 도착합니다. 마라라는 말이 뭐라고 그랬다고요? 무슨 뜻? 쓰다. 예, 마라탕은 맵다. <laughs> 예. 이 쓴 것은 고통이잖아요. 고통. 고통은 세상을 말합니다. 죄입니다. 아픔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맛은 쓴맛이고 세상의 삶은 고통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아픔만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힘듭니까? 견디기 어려운 고통이 있고요. 정말 아픈 그러한 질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죽해 우리 말씀이 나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치료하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이 세상은 정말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곳이더라. 그래서 아픈 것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것도 우리는 치료함 받아야 되고요. 고난의 일도 치료함 받아야 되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곳이 바로 광야의 삶이었어요. 그냥 수르 광야를 헤매는 그 자체가 광야라는 것이죠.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죠. 삶 그 자체였다라는 것입니다.
마라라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해 주신, 마라라는 것을 소개해 주신 그 하나님은 앞으로의 여정이 어떻게 해요? 달콤하지만은 않을 것이다. 홍해처럼 그렇게 다이나믹하지는 않을 것이다. 홍해에서 이스라엘 그 애굽 군대를 물리친 것처럼 역동적이지는 않을 것이다. 이제 앞으로 너희 앞길에 뭐가 놓였다? 고생길이 펼쳐졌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다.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가로막던 물이 그들에게 생명길이 되고 보호의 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마라의 쓴물은 이들에게 어떤 맛으로 바뀔까? 우리가 이 시간에 한번 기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쓴물이 어떻게 되었어요? 단물로 바뀐 것이 단지 그냥 놀라운 기적이냐? 이것이죠. 우리 놀라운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십시다 라고 이렇게 오늘 설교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괜히 올라오신 거예요. 마라의 쓴물이 도대체 나한테 왜 주어졌느냐? 하나님께서 마라의 그 쓴물을 나한테 왜 허락하셨느냐? 왜 수르 광야에서 3일 동안 힘들게 그렇게 걸어가게 만들었느냐? 그 의미를 오늘 이 시간 발견하고 깨닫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24절 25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르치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오자마자 나오자마자 또 무엇을 합니까? 불평과 불만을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모세야, 모세야, 너 이놈의 새끼야. <laughs> 그랬을 거 아닙니까? 예? 원망하여서 우리를 죽일 데가 없어서 여기까지 끌고 왔느냐? 나 목말라 죽겠다. 나 힘들어 죽겠다. 더워 죽겠다. 땀나 죽겠다. 막 그런 거 아닌가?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원망하니까 불평하니까 모세가 하나님한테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바로 응답하시죠. 그래서 나무 하나를 가르쳐셔서 물에 던지게 하니까 물이 달게 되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맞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 것이죠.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뭐를 정하셨어요? 법도와 율례를 정하셨어요. 너희가 앞으로 광야의 삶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고 너희가 이제부터 앞으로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하셨다라는 것이죠. 마라의 쓴 물을 맛본 이스라엘은 홍해의 은혜를 어떻게 했어요? 망각했어요. 불평과 원망을 토로합니다. 수르광야에서 3일길을 걸었어요. 목이 말라 죽겠어요. 그런데 거기에 마라의 그 샘물이 있어요. 너도 나도 달려가서 마셨는데 그 물이 써요. 마시지 못해요. 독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물을 뱉어내면서 야, 이거 우리를 살려달라 이렇게 원망하니까 그것이 고통이 되었고 이 세상이 되었고 아픔이 되었고 환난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구원이에요. 고통에서 구원입니다. 어려움에서 구원입니다. 질병에서 구원입니다. 아픔에서 구원입니다. 지금 불어닥친 이 위협에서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마라의 쓴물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느냐? 구원의 사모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단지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게 능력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누구를 바라보게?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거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무엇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율례와 법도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율례와 법도. 모세는 백성들의 원망을 듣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한 나무를 가르쳐 주시고 물에 던지게 했습니다. 그러자 물이 속히 달아지죠. 이 나무가 이스라엘을 어떻게 했어요? 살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무가 살렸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살렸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살렸습니다. 그러면 이 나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쓰신 도구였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쓰신 도구로 나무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구원하셨습니다. 무엇을 하셨다고요? 구원하셨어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어요. 그러면 이 나무는 무엇을 예표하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님, 이 십자가를 가리키더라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구원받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골로새서 1장 24절을 한번 띄워줘 보시겠습니까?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죄송합니다. 골로새서가 아니라 베드로전서 2장. 베드로전서 2장 24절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하셨어요.
그가 친히 어디에 달리셨어요? 나무에 달리셨어요. 나무에 달리셨어요. 이 나무는 우리를 살리는 나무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나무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나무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에게 이 십자가, 이 나무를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마라라는 쓴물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우리 몸에 그리스도의 고난을 담아라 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하라고요? 그리스도의 고난을 담는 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응답 주세요, 은혜 주세요, 축복 주세요. 고난은 주지 마세요. 하나님 응답 주세요, 축복 주세요, 은혜 주세요. 어려운 일은 나 시키지 마세요. 하나님 응답 주세요, 축복 주세요, 은혜 주세요. 교회에서 어려운 일은 시키지 마세요. 우리는 그러거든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신에 채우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여러분, 마라의 쓴물을 마셔본 사람만이 단물의 그 기쁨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신앙생활의 어려움, 신앙생활의 고통, 신앙생활의 난관을 겪어본 사람만이 기도의 응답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고 그냥 응답만 바라고 은혜만 바라고 축복만 바라면 응답을 주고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도 그것이 귀한 줄 알아요? 몰라요? 귀한 자식이 할아버지 수염을 땡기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어려운 걸 모르는 거죠. 하지만 그런 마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주님의 십자가만 있다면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나무를 바라보면 우리의 삶은 구원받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을 내 몸에 채울 때 우리는 신앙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고난은 나한테 비껴가게 하시고 좋은 길만 허락해 주세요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도 내 육체에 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오늘 교회 잘못 온 것 같아. <laughs> 좋은 말씀만 듣고 갔으면 좋겠는데, 야, 애써 왔는데 오늘 비도 부실부실 오고 <laughs> 애써 왔는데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라니, 아이고 주여 <laughs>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하소서. <laughs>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바로 그때부터 우리에게 기쁨이 시작되는 것이고 그때부터 구원이 시작되는 거잖아요. 기쁨과 희락만 넘치는데 무슨 구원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무슨 응답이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 때 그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맛보게 되고 기쁨을 맛보게 되고 은혜를 맛보게 되고 축복을 맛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고통을 기쁨과 감사로 바꿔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느끼는 기쁨이 어떤 기쁨이에요? 큰 기쁨. 그때 받는 축복이 큰 축복. 그때 누리는 은혜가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대가 크면 뭐가 크대요? 실망이 크대요. 반대로 실망이 크면 모두 클 것 같아요. 기쁨도 큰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라의 축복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이 옵니까? 샘물과 종려나무의 축복이 오는 줄 믿습니다. 26절부터 27절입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엘림의 축복을 누리는 방법이 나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마라를 지나고 다섯 번째 장막을 친 장소가 어디라고요? 엘림입니다. 그곳에 가니까 물샘 12과 종려나무 70주가 있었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은 새로운 곳에서 물 곁에 장막을 칠 수가 있었습니다. 무엇을 지났더니요? 마라를 지나야 엘림이 나오는 겁니다. 마라를 지나지 않고는 엘림에 절대로 도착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을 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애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그 왕의 대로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이 시나이 반도를 전체적으로 돌게 만드신 그것이 무엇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엘림을 지나지 마라를 지나지 아니하면 엘림에 도달할 수 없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몸에 채우지 아니하면 구원을 체험할 수가 없고 기쁨을 체험할 수가 없고 은혜를 체험할 수가 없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요, 두 종류의 나무가 등장합니다. 하나는 사막에 심기운 그 떨기나무 같은 나무가 등장하고요. 또 하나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등장합니다. 사막에 심긴 나무는 없습니까? 물이 없으므로 좋은 일이 오기 전에 이미 말라 비틀어집니다.
그런데 물가에 심긴 나무는 어떻게 됩니까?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지요. 뜨거운 태양이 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뿌리가 강변에 있기 때문에, 물가에 있기 때문에, 물가로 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잎이 청정하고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 나무는 마라를 지났기 때문입니다. 엘림의 뿌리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물가에 심긴 나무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레미야서 17장 8절을 띄워줘 보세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형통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 아멘. 물 곁에 치는 축복. 이것이 우리가 엘림에서 누려야 될 축복인 줄 믿습니다. 물 곁에. 요셉도 형제들의 시기로 어린 나이에 애굽에 팔려가가지고 무슨 생활을 했죠? 노예 생활을 하고 억울하게 옥살이까지 했습니다. 그야말로 마라처럼 인생의 쓴맛을 겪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무슨 축복을 받았습니까? 아버지한테 샘 곁에 심겨진 무성한 나무가 되라, 이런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49장 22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창세기 공부할 때 다 배웠던 것이죠. 시작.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어디를 넘었어요? 담을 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릴 축복은요, 어떤 축복이에요? 담을 넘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샘 곁에 심겨진 무성한 나무가 되어서 그 가지가 담을 넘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어디를 지나야만 한다고요? 마라를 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 삶이 힘들고 어렵고 정말로 견디기 힘들고 아프고 그렇다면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마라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피해가려거나 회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것을 어떻게 하게 하옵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견뎌내게 하옵소서, 마땅히 내가 이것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 무엇을 주신다고요? 엘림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어디에다 심겨주신다고요? 샘 곁에 심겨주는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그 뿌리를 물가에 내리고 우리의 가지는 무성한 나무가 되어서 어디를 넘어요? 담장을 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 축복 주세요, 은혜 주세요, 응답 주세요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비가 오지 않아도 물가에 심겨 있으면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삶이 어려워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으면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내 삶이 괴로워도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걸 믿는다면 괴로움이 변하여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한숨이 변하여 간증이 되는 줄 믿습니다. 홍해부터 시작된 이 물과의 전쟁, 물과의 전쟁이죠. 엘림에 이르러서 종식이 됩니다. 그곳에서 만난 물샘 12과 종려 70주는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단비와 같은 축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지금 비가 왔었어요. 그렇죠? 지금도 비가 오나요? 그쳤나요? 예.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엘림의 역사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식물이 자라거나 생물이 살기 위해서는 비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런데 비가 너무 많이 내려와가지고 홍수가 나면 모든 것을 어떻게 합니까? 파괴하게 되겠죠. 비가 너무 안 오면 대지가 메마르면 모든 것이 타 죽게 됩니다. 그야말로 적당한 때 적당한 양의 비가 내려야 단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신명기 28장 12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지지 않을 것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것이 담을 넘는 가지인 줄 믿습니다. 홍해와 수르 광야 그리고 마라는 너무나 종잡을 수 없는 삶입니다. 종횡무진이죠. 종횡무진이라 그러잖아요. 마라는 물이 있기는 했지만 써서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쓴물을 십자가로 단물로 바꿔주셨습니다. 이런 소란과 고통과 연단을 지나야만 도착하는 곳이 엘림입니다. 12샘물은 언제나 샘물이 솟아나는 곳입니다. 더불어 70주의 종려나무는 우리에게 평안한 쉼을 허락하는 곳입니다. 원망과 불평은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고 했는데요. 2025년 시작을 했는데 벌써 1, 4분기가 다 지나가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껏 달려온 세월이 마라였다면 이제 남은 시간은 엘림에 머물러 물 곁에 심겨운 나무들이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거에 장막을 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샘 곁에 심겨진 무성한 나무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12샘과 70주의 종려나무를 통해서 끊임없는 생수와 평안을 공급받으시고 말씀의 생수로 가란 영혼을 축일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